우리가 정원을 만든다 치면은 어떻게 만들면 좋을지 여기에 그냥 교과서처럼 참 잘 나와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이렇게 그 길을 우리 한번 유심히 한번 봐볼까요? 길이 이렇게 잘 나 있죠. 그리고 이제 어 적당한 크기로 지금 마운딩을 시켜 놓은 것을 여러분들 보실 수 있습니다. 이제 마운딩이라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흙을 이렇게 좀 올려 세워놔 가지고 굴곡을 져서 볼륨감도 생기고 원근감도 생기고 뭐 여러 가지 하여튼 우리가 자연 속에서 볼 수 있는 어떤 그런 감정들을 함께 느낄 수 있는 그런 측면도 있고요. 이제 아울러서 식물을 관리하는 측면에서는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은 그 물빠짐이 아무래도 더 수월하기 때문에 식물들을 이렇게 제한적으로 이렇게 그 키우는 공간에서 그 식물들에게 이렇게 그 더 좋은 환경을 제공해 줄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마운딩을 아무래도 조금 우리가 더 선호하게 되는 부분이 있죠. 그렇게 해야 또 이렇게 길과 그 구분도 조금 되는 부분도 있고요. 해서 이제 이렇게 마운딩을 해가지고 이제 마운딩을 할 때는 이제 땅 아래 이렇게 공사를 특별하게 하지 않고도, 그러니까 물 빠짐이 좋은 흙이든 나쁜 흙이든 그냥 마운딩을 시켜서 심게 되면은 그렇게 크게 문제 없이 이렇게 어, 할 수도 있고요. 아니면은 또 하나 이제 그 마운딩을 하지 않고 그리고 이제 어, 우리가 모르는 곳에 이제 정원을 만든다. 이제 그럴 때는 어, 추천드리는 것은 필히 토목공사를 해서 들어가시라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그 예를 들어서 이제 그 골프장과 같은 그런 공간의 경우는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은 그 물빠짐이 굉장히 좀 잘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그 넓은 곳에 잔디가 이렇게 그 모두 다 잘 자라는 것이 생각같이 그렇게 쉽지는 않거든요. 그게 이제 결국은 그 아래에 이제 모두 토목공사를 해가지고 그 물빠짐이 굉장히 그 좋게 그렇게 이제 만들어 놓은 그런 그 비밀이 숨겨져 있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 전원주택을 어 구입을 하셔가지고 그 앞에 이제 정원을 갖다가 만들려고 하신다. 그럴 경우에는 두 가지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하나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마운딩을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시던지요. 이제 그러지 않는다면은 이제 그 토목공사를 하듯이 물빠짐이 좋게 아래에 어 관을, 유공관을 이렇게 다 깔고, 아니면 이제 다른 이제 물 빠짐이 될 수 있는 어떤 그런 구조를 갖다가 만들어 가지고 물이 굉장히 잘 빠지는 것을 먼저 확인하고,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뭘 심을 것인지를 고민을 하시기 바랍니다. 많이들 오셔가지고 이제 어디에 무엇을 심을지를 물어보십니다만은, 물어보지 않는 것 중에 하나는 그 땅을 어떻게 만들 것인지를 물어보지 않는 그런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. 그래서 어디 가서가 이제 뭘 심을, 나 땅 샀는데 뭘 심을까, 이런 걸 갖다가 물어보지 마시고, 그런 것을 물어보시기보다는 이제 어떻게 하면 물 빠짐이 더 좋게 할 것인가, 그리고 어떻게 하면 그 땅 속에 미생물이 훨씬 더 많이 자라게 할 수 있을 것인가, 이런 것을 물어보시는 것이 사실 올바른 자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는 무엇을 심더라도 사실 굉장히 잘 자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음, 땅을 먼저 만드시는 그 방법, 마운딩과 그리고 물 빠짐을 갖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게끔, 둘 다 결국은 물 빠짐이 좋게 만드는 어떤 그런 것을 목표로 하고 지금 가는 거죠. 이상 한태호였습니다.